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자, 오늘은 세력 차트가 만들어지는 핵심 원리와 그 원리를 바탕으로 단기 투자 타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세력 차트가 만들어지는 원리는 되게 간단합니다. 일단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요. 재료에 따라서 상승 파동을 결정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재료라는 것은 크게 S급, A급, B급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S급 재료 같은 경우에는 상승 5파가 나옵니다. 그리고 A급 재료 같은 경우에는 상승 3파가 나오고요. B급 재료 같은 경우에는 상승 이후에 주가가 바로 빠지는 형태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기본적인 세력 차트의 원리를 바탕으로 종목 선정을 한 다음에 이 종목에 맞는 차트 패턴을 적용해서 우리가 매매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어떻게 종목 선정을 하고 타점을 잡는지 그 과정을 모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강원에너지라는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원에너지라는 기업은 국내 보일러 및 열에너지 시스템 분야의 강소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SMR 시장에서 경쟁력을 발휘하고 있고요. 미국 측이 요구하는 고정밀 고효율 열전달 시스템 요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국내에서 유일하게 미국 차세대 원전인 SMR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국내에서 유일하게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우리가 특수 보일러 기술이 무엇인지, 열에너지 시스템이 무엇인지, 미국 측이 요구하는 고정밀 고효율 열전달 시스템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단기 투자자이기 때문입니다. 단기 투자자에게 필요한 재료 분석 방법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원하는 키워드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는 능력만 키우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런 것들 필요 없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미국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라는 소식만 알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기존 S급 섹터인 원전에 국내에서 유일하게라는 상징성도 붙었으니까 이거는 S급 재료로 분류하는 것이 맞다라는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기본적인 재료를 바탕으로 우리가 차트 패턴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장대양봉이 거래대금 실린 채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떤 패턴을 적용할 수 있죠? 121선 패턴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121선 패턴이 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 121선 패턴은 크게 두 가지 전략으로 나뉜다라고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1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였습니다. 이때는 이날 종가에 들어가거나 다음날 시가에 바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에는 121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윗꼬리로 막힐 때죠. 그러면 이때 들어가면 안 되고 다음날 121선을 돌파하는 장대양봉을 보고 나서 이날 종가에 들어가거나 다음날 시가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 패턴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 강원에너지는 1번 사례가 아니라 2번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보시면 첫 번째 장대 양봉이 나온 날 121선의 윗꼬리로 막히고 오늘 뚫었으니까 이거는 2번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패턴에 의해서 우리가 종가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다음날 시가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지금 S급 재료가 나오고 121선 패턴이 정확하게 잡혔다고 해서 무조건 비중 베팅을 해선 안 됩니다. 확인해야 될 게 하나 있죠. 바로 매물대입니다. 자, 보시면 매집봉도 지금 여러 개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매물대가 좀 앞에 많이 쌓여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 번에 여기서 많은 비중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121선 손절 라인 잡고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관점으로 모아가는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더 확률상 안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인 이 재료 분석 원리와 차트 패턴을 통한 타점 잡는 원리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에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날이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7월 1일에도 S급 재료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일단 기존 재료 검토하고 신규 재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7월 1일에 단독 뉴스가 나왔었죠. 싱가포르 국부펀드 테마섹이 핀테크 기업에 대한 투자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고 관련주로 다날이 엮였습니다. 그래서 그 뉴스가 나오고 나서 다날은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다만 상한가 분봉 패턴을 분석해 봤을 때 3번 패턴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시가 매매 접근하지 않고 주가가 눌릴 때 단기 이평선 기준 잡고 반등을 노리는 단기 스윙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기존 재료만 가지고 22% 상승이 나온 걸까요? 아닙니다. 신규 재료가 붙었습니다. 어떤 뉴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 여러 해외 기관 금융사에서 굉장히 많은 러브콜을 다날 측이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기존 재료의 연장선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특허 출원과 관련된 재료를 말씀드렸는데 특허 출원이라는 것은 기대감을 증폭시키기 어려운 재료입니다. 말 그대로 신규 재료가 나올 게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지금 재료는 다릅니다. 싱가포르의 국부펀드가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 그러면 기술력을 입증했다라는 것이고 싱가포르의 국부펀드뿐만 아니라 다른 해외 기관이나 금융사에서도 관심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존 재료에서부터 파생되는 재료가 나왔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되고요. 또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상표권을 20개 정도 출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약 2,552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것 역시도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의 재료는 신규 재료이긴 하지만 약간 약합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특허와 좀 비슷한 개념이죠. 그래서 지금 강한 상승 모멘텀을 작용시키는 재료는 여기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새롭게 투자를 유치하고 실적이 가시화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날이라는 재료는 여전히 S급 재료가 맞고요. 이 신규 재료에 의해서 오늘 22% 상승 파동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기본적인 재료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7월 1일에 기존 재료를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이때는 3번 패턴이었기 때문에 제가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주가가 빠질 때 단기 스윙 관점에서 들어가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반등 나올 때 매도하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신규 매수자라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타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은 상한가 나오고 나서 5일선 기준으로 물량을 받아낸 다음에 다시 세력들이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전과 다르게 종가를 기준으로 단기 이평선까지 물량을 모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랑은 다르게 조금 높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근거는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물량 소화 흔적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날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S급 재료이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앞으로 나올 이슈가 많기 때문에 종가를 기준으로 단기 이평선까지 물량을 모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에르코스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산 관련주인데요. 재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100년 후에 한국 인구가 85% 급감한다라고 합니다. 저출산 경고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정부 차원에서 저출산 고령화 대책에 100조를 투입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봤을 때는 신규 재료가 아니라 기존 재료라고 보는 게 맞죠. 지금 이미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었고 지방이 소멸되고 인구가 서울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출생률도 많이 낮고요. 이 모든 것들을 시장 참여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익숙한 재료이기 때문에 S급 섹터로 분류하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도 제가 뉴스를 좀 말씀드리자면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의 권한이 강화됐습니다. 이거는 기존 재료가 아니라 신규 재료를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자문기구에서 머물렀던 기존 위원회가 예산과 정책 조정 권한을 갖춘 실행 중심의 기구로 개편될 수 있다는 뉴스도 신규 재료에 속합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핵심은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무엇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이 뉴스는 우리가 이전부터 너무나 많이 들어왔던 이슈이기 때문에 S급 재료로 갈 수 없고 A급 재료로 보는 게 맞고 그 A급 재료에 맞는 차트 패턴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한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재료를 바탕으로 에르코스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신규 상장 돌파 패턴이 나오고 나서 상승 1파가 쭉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눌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반등하지 못하고 다시 빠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급 재료이기 때문에 아까 S급 재료처럼 높은 구간에서 공격적으로 물량 매집을 하는 전략보다는 주가가 빠질 때 상대적으로 저렴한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 나올 때 매도하는 단기 스윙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확률상 안전한 패턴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지금 에르코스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지지라인이 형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단기 추세의 지지라인이죠. 자, 그러면 아까 다날과는 다르게 우리가 여기서부터 물량을 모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기다렸다가 주가가 빠질 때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것이 확률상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A급 재료와 S급 재료의 차이를 꼭 기억하시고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A급 재료라고 적어놨고요. 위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와 에르코스의 차이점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적어놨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부터 한번 볼게요. 보시면 동물 실험에 희생되는 생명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새로운 해법으로서 오가노이드를 바이오 업계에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가노이드라는 게 무엇일까요? 이 오가노이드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실제 장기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기존의 동물 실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FDA도 동물 실험을 폐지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삼성바이오 역시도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오가노이드 사업에 진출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자, 그리고 동물 대체 시험법이 도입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이 재료를 A급 재료로 분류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재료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출산과는 다르게 조금 신선한 재료입니다. 이 재료만 가지고는 S급 재료라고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재료를 왜 S급 재료로 분류하지 않고 A급 재료로 분류했을까요? 이게 바로 에르코스와의 차이점입니다. 에르코스 같은 경우에는 저출산 관련해서 이미 우리가 너무 많이 알고 있는 이슈지만 양적으로 굉장히 많은 재료들이 쏟아집니다. 자, 반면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재료 자체는 되게 신선합니다만 관련 뉴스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양적으로 따지면 에르코스고요. 질적으로 따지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만약 뉴스가 많이 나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A급 재료가 아니라 S급 재료로 격상됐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가노이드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바로 대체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단기간 뉴스가 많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A급 재료를 분류하는 것이 맞고 A급 재료에 맞는 차트 패턴을 적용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도 차트 패턴을 분석해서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상승 파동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보입니다. 이거는 매집봉이라는 것인데요. 말 그대로 일봉상 이런 캔들이 나온다라는 것은 분봉상 주가가 쭉 올라갔다가 빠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세력들이 여기 있던 주가를 여기까지 왜 올렸을까요? 간단하죠. 앞에 있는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주가를 올렸다가 뺀 겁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과정 속에서 이런 캔들이 보인다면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구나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집봉 이후에 단기 추세가 형성되면서 거래대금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뉴스가 많이 나오는 상황이어서 S급 재료였다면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많은 비중 베팅을 단행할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구조적으로 A급 재료로 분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추세의 중단 라인에서 무리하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단기 추세의 지지 라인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주가가 빠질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A급 재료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꼭 기억하셔서 다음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세력 차트가 만들어지는 핵심 원리와 그 원리를 바탕으로 단타 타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의 차트 분석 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한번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